안녕하세요, 황산갈매기입니다. 오늘은 마비노기 모바일의 흥미로운 이스터에그를 살펴보겠습니다. 메인 퀘스트를 정상적으로 진행하셨다면 만렙 과정 중에 이 루에리의 모험일지라는 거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요거 버려지지도 않고 뭐 눌러보면은 이상한 글자로 써있죠. 그래서 어 이것도 그냥 낙서인가 이렇게 생각하게 될 건데, 사실 이 문자들은 읽을 수 있도록 제작된 암호 같은 글자입니다. 요거에 대한 게시물들이 좀 있는데 좀 흥미로워서 제가 더 찾아봤어요. 이 문자들이 자음과 모음으로 구성된 내용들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여신이라고 써 있는 거고, 타르라크, 퍼거스라고 써 있는 건데, 음, 이거 보고 어떻게 하냐 하면은 사실 정답지가 공개가 되어 있더라고요. 저기 있는 글자들을 유추해가지고 찾아보고 있었는데, 어, 마비노기 모바일 사전 등록 페이지, 에린 탐구 생활이라는 요 페이지에 글자를 넣으면은 에린어로 번역해주는 이 시스템이 있습니다. 요걸 통해 가지고 가나다라 다마, 마, 가나다라 마, 바, 사 이런 걸 찾을 수가 있더라고요. 이 내용은 복붙해가지고 메모장에 넣으면은 가나다라 마바사에 해당되는 알파벳 자판으로 어, 대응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생각컨대 이 문자를 표현하는 폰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 가나다라를 일 대일로 대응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가나다라 마바사. 이게 보면은 어 이상하게 써있네 라고 생각할 건데 어느 정도 규칙성을 가지고 보여요. 기역의 짝대기, 니은의 짝대기, 어, 디귿은 X자, 리을은 리을 같은 모양, 미음은 미음, 여기다가 안에 뭐 있으면은 비읍, 뭐 이런 식으로 규칙성이 좀 보여요. 그래서 자주 보다 보면은 좀 보인다. <laughs> 이게 아까 에린 탐구생활 그 페이지를 활용하지 않더라도 좀 보이게 됩니다. 모음도 마찬가지. 모음도 아야, 어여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규칙성을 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. 숫자도 있는데 일단 인게임에서 숫자를 활용한 그 내용은 못 봤어요. 그래서 요 자음 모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화-, 번역해 보는 겁니다. 이 내용을 한번 번역해 봅시다. 여신, 여신. 꿈에서 여신이 내 이름을 불렀다. 루에리, 루에리. 티르나노이로 찾아와 에린을 구해달라고. 바보, 타르라크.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. 여신은 왜 티르나노이에 있을까? 타르라크는 여신이 돌아오지 않으면 큰일 날 거라고 했다. 타르라크가 모험일지를 잃어버렸다고 한다. 그 녀석 생긴 거랑 다르게 은근 실칠치 못하다. 퍼거스, 퍼거스 씨한테 무기를 맡겼는데 왠지 못 믿었다. 촌장님이 믿을 만한 대장장이랬는데 라고 써있는 겁니다. 세계, 세계관의 캐릭터에 대한 컨셉, 그리고 티르나노이로 찾아와 달라고 얘기한 그 여신의 꿈에 대한 그런 언급들, 전체적인 스토리에 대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어, 그런 글이죠. 자, 그러면 이 에린어가 이 루에리의 일지에만 있는 거냐라고 하면은 인게임에서 좀 찾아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대표적으로 이 스텔라돔에 글자도 에린어로 써 있는 겁니다. 에린어 써 있는 거고, 요 구석탱이에 정면에서 보면은 뒤에 이렇게 가려가지고 뭔가 싶은데 이렇게 보면은 다 보이거든요. 이렇게 볼 수 있는 내용이고, 요 내용도 한번 번역해 봅시다. 요거는 패션 서, 산안이라고 써 있어요. 이게 왜 선언이 아니라 산안인지 모르겠어. 근데 이게 아거든요. 어, 산, 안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스타일은 우리를 속박하지 않는다. 그저 선택하는 순간 정의될 뿐. 그러니 패션이라는 언어로 우리가 누구인지 자유롭게, 여기 뒤에 다 있죠? 자유롭게 외쳐라 라고 써 있습니다. 야, 이 문구가 엄청 그럴듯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, 유명한 문구인가 찾아봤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요 제작진 분들이 좀 정한 부분인 것 같고, 패션 선언은 <laughs> 아무리 봐도 패션 선언인데 왜 패션 산안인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. 아마 오타가 난 건가 싶긴 합니다. 이렇게 써 있다는 거, 요 내용을 해석할 수 있다는 점. 원피스로 치면은 약간 이거 해석하는 게 포네그리프를 해석하는 <laughs> 그런 느낌이라서 어, 인게임에서 어, 찾아보면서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. 스텔라 돔에 있는 엔피씨들의 명찰에도 이렇게 에린어가 써 있어요. 근데 요거는 특이하게 어, 일 대일로 대응되는 한글로 매칭되어 있지 않고, 헤이든 같은 경우는 헤이든을 영어로 쓴 거를 한영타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돼 있고, 그래서 한글로 헤이든이 아니라 영어로 헤이든인데 한영타로 친 그, 그 이름으로 돼 있더라고요. 스텔라돔 바깥에 있는 이 데이지의 명찰도 마찬가지. 데이지가 어, 영어로 데이지를 한영 키 키고 누른 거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인게임에서 에린어를 또 찾을 수 있는 부분이 여기입니다. 문스톤 재단. 순간이동하는 요 재단에 다 이렇게 써 있어요. 이렇게 써 있는데 똑같이 다 이렇게 이 글자가 써 있습니다. 이 글자가 써 있는데 이 글자를 번역해 보면은 음, 달빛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리라 라고 써 있는 겁니다. 이게 리을이고 이고 리을이고 아고 좀 보이나요?
보다 보면은 이 이응이랑 뭐 자주 쓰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 보입니다. 달빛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리라. 요거는 인게임에서 굉장히 좀 뭐 상징적인 그런 문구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써 있고요. 그리고 인게임에 요 경고판들 이렇게 써 있는데, 요 내용은 경고, 방심은 모험가의 적입니다 라고 써 있는 거예요. 인게임에서 에린어를 확인할 수 있는 공간, 티르코네일의 식료품점과 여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식료품점 가면은 케이틴의 상점이죠. 케이틴 상점에 이렇게 써있죠. 이게 치즈, 그리고 여기는 케이틴 제과라고 써 있습니다. 요거는 설탕, 설탕 이렇게 써있고 케이틴 제과. 요거는 잼이라고 써있고 베리잼이라고 써있어요. 밑에 마찬가지로 뭐 케이틴 제과라고 써있고요. 요런 거는 읽을 수 없는 에린어로 써있지 않은 글자들이고, 이거는 할인이라고 써있습니다. 버터, 밀가루 이렇게 써있습니다. 어, 티르코네일 여관에 오면은 여기도 에린어가 써있습니다. 누구든 환영이라고 써있어요. 누구든 환영 이렇게 써있는 거고, 여기 있는 글자들은 읽을 수 없는 글자들, 에린어가 아닌 글자들이고요. 안에 들어가면은 어, 요거, 요게 이제 일본어처럼 써있는데 접수처라고 써있습니다. 접수처. 에일이라고 써있고 맥주라고 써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그 인게임에 적혀있는 에린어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. 개발진들은 이런 암호 같은 문자들을 통해서 세계관에 대한 몰입도를 높이고 플레이어들이 이를 직접 해독하는 재미를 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이런 숨겨놓는 뭐 게임들이 많잖아요. 이스터 에그들. 이처럼 게임 속의 작은 디테일들이 알피지 세계관의 스토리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요소라고 생각합니다. 인게임에 있는 에린어들, 제가 찾지 못한 부분들이 있거나 혹은 숨겨진 Easter egg가 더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제가 또 찾아보고, 에린어 이거 에린어 같지 않나요? 요런 거는 해석할 수가 없어. 근데 이렇게 약간 뜻이 명확하게 써있는 것들이 있거든요. 아랍어처럼 써있는 거, 연결해서 써있는 거나 흐지부지 돼 있는 것들은 이런 걸 읽을 수가 없고, 이런 것들도 읽을 수가 없죠. 좀 읽을 수 있으려나? 이것도 에린어가 아닌 것 같아요. 읽을 수 있는 에린어들이 있으면은 혹시 이거 읽을 수 있는 문자인가요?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확인해보고 더 추가적인 내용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의 개발자분들이 어떤 문자들을 숨겨놨을지 <laughs> 그런 거 찾는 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요소인 것 같아요.
자, 이걸 찾아가는 재미, 어, 그런 게 또 알피지의 재미가 아닌가, 세계관을 모험하는 재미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요거 막 번역하면서 약간 원피스 세계관의 니코로빈이 된 느낌, <laughs> 포네그리프를 번역하는 니코로빈이 된 느낌, 그런 느낌도 살짝 받았거든요. 보다 보니까 또 약간 익숙해지는 그런 것도 신기한 그런 경험이었고, 여러분들도 한 번씩 여기 에린어 번역 요걸 보면서 어, 한번 짤막짤막하게 찾아보는 것도 재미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정보들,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는 황산갈매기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. 기록.